확정너 유빈. <laughs>
What's wrong? 홀릴 듯이 난 너를 자극해. Watch out, 설렌 듯이 네 부푼 맘이 터질 듯해. 내 맘대로 play it, 거침없이 shake it. You know, 넌 내게 달려있단 것만 알아둬. 이미 넌 나를 알 수가 없어. 떨리는 눈빛, 티나는 몸짓, baby. 터뜨리고 싶은 너. 숨이 멎기 전에 I wanna make it pop pop pop. You want it, pop pop pop. 터지길 원해. 가슴이 뛰는 이 느낌. I wanna make it pop pop pop. You want it, pop pop pop. 널 갖기 원해. Pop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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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op. 버블같이 터져버릴지 몰라. 끝도 없이 점점 부풀어가. 내게 더 빠진 너를 애써 참지 마. Baby eyes on me now. 내가 터뜨려줄 테니. 잘 때가 됐어 four. 딱 숨을 멈춰 three. 난 너를 향한 two, one. Here we go. 숨이 멎기 전에 I wanna make it pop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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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op. You want it, pop pop pop. 터지길 원해. 가슴이 뛰는 이 느낌. I wanna make it pop pop pop. You want it, pop pop pop. 널 갖기 원해. You gotta pop it. I can't stop it.
오, 진짜 잘한다, 유빈아. <laughs> 진짜 멋있다. <laughs> 그러면은 호응이 저희가 진짜 갑자기 너무 좋아가지고 살짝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네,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네, 이쪽에 네, 통행에 방해가 안 되게 여기 파란색 선까지 당겨주셔도 돼요. 네네, 파란색 선까지 쭉쭉쭉쭉 당겨주셔도 되니까 저희 가까이서 저희 공연 구경해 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고요. 다음으로 보여드릴 곡은 유진.